봉담 콜 타고 들어와서 봉담에서 이제 복귀하려고 가는 중에 한 10분가량 대기하니까 또 봉담에서 봉담하는 콜 떠가지고, 우선 뭐 그렇게 멀지는 않아서 우선 또 하나 잡고 진행해 보겠습니다. 우선 봉담 도착해서 네 번째 콜인데 이제 수영리 가는 거 잡아가지고 기안동에서 수영리 한번 이동하겠습니다. 오늘 또 수원에서 봉담 오는 거 경유가 있어가지고 다행히 또 10,000원 팁 받아서 나쁘지 않네요. 오늘은 적당히 하고 퇴근하는 걸로. 네, 안전히 도착했고요. 또 영통에서 한 4.5km? 네, 그 인계동에서 봉담 가는 것도 잡았습니다. 또 봉담 가서 또 타고 나와보겠습니다. 우선 병점에서 영통 가는 거 잡았습니다. 고객님 거리 2.2km. 우선 병점 도착했고, 병점에서 어디 있어요? 콜이 막상 저에게 눈에 띄는 게 없네요. 우선은 밖으로 나가서 GPS 잡고 다시 한번 힘차게 한번 두 번째 콜 가보겠습니다. 우선은 오늘 봉담에서 첫 콜로 병점 가는 것은 잡았습니다. 날씨가 이제 완전 선선해서 춥진 않아 가지고 그냥 반판에 바람막 입어도 충분히 괜찮은 날씨입니다.